그는 이스라엘 백성 이집트의 열 가지 재앙이 내리자 파라오는 무릎을 꿇었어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라고 했지요. 하지만 파라오의 마음은 바뀌었어요. 그의 군사들을 이끌고 이들을 도착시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 에서 나왔어요. 고향 가나안까지 걸음 아주 멀고 험한 산을지나했지요 하느님은 낮에는 구름 뛰고 밤에는 붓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길에 이끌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형이라는 다락가에 있었습니다. <laughs> 히왕과 그 그의 손가락을 바짝 뒤쫓고 있었지요. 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잊고 직접 잘 그들은 데려와. 사실 노예로 삼아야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겁에 질려 소리쳤어. 손인데 있는 꼴짝? 꼴짝, 달짝, 꼴짝, 꼴짝. 모세, 우리를 왜 여기로 이거. 데려온 겁니까? 어머니 사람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발을 둥둥 둘렀어요. 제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겁니다. 어느새 이집트 군대가 가까이 다가왔서 그때 갑자기 커다란 구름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집트 군대 사이에 갈라져 왔어요. 이집트 군사들은 그런 구름 기둥에 가려 아무것도 볼수 없었지요. 없었어요. 그들은 왔다 갔다 할뿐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 그를 뒤쫓을 수 없었답니다. 네. 하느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지이에 들어 바다를 향해 보더라. 우리가 그렇게 하자 바닷물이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와 저게 막 바다가 갈라지고 있어. 밤새도록 동풍을 불더니 바닷물이 맞춘 네 양쪽으로 쩍 갈라졌어요. 바닷물이 갈라진 곳엔 길이 생겨났지요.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소리쳤어야 바다 다 갈라졌어 바닷 속에 길이 갈라, 생겼어 모세가 말했어요 자 어서 바다를 건너십시다 이집트 군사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짝 뒤쫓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바다에 건너죠 모세는 다의 지팡이를 들고 외쳤어 바다야 합해져라 그러자 바닷물이 덮여 이집트 군사들을 모조리 섞여버렸어요 이슬엘백성 들은, 빗으로 하느님이 자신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깨달았어요. 그들을, 하느님을 찾아내며 감사히 기도를 드렸지요. 그리고는, 가난 땅, 땅 언니 영로 되도록 기도 끝나고 땄다. 끝, 끝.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주세요. 오늘 운동했어요. 사진 보낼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잘 읽었어요. 잘 자요.